어, 내 취향은 배스야. 예. 그래서 움직이고 던지고 움직이고 던지고. 어. 어, 어, 이제 차가 시원해졌다. 예. 아, 확실히 이게 차가운 바람이 들어오니까 지금 차가 차가워, 유리가 차가워 지금. 어. 유리가 차가워졌어. 아, 이 지금 솔직히 어, 우리 저수지는 물이 빠져야 재밌어요. 저번에 이제 그 언제였지? 저번에 한, 한 달 전이었나? 한 달 반 전이었나? 그때 저수지가 물이 거의 없었어. 왜냐면은 그때가 거의 가-, 비가 안 와가지고 가뭄이었어.
전방에 급커브
왜냐면은 어, 우리 그 농사하시는 분들도 이제 그 농작물 물 줘야 되는데 다 그 물을 끌어다 써가지고 진짜 우리 저수지가 물이 없는 거야. 근데 그때가 대박이었어요. 어, 이제, 어, 물이 이제 쪼그라드니까 이제 배스들이 이제 배스들이 한 곳에 모이는 거야. 물이 없으니까. 와, 그래서 그때 배스 진짜 엄청 잡았지. 배스 진짜, 어, 사자 이따만 거 잡고 막, 삼자 이따만 거 잡고 막, 이자 이따만 거 잡고, 일자 이따만 거 잡고 막 그러면서, 야, 그때가 대박이야 진짜.
취향
와, 그때가 대박이었는데 지금 태풍 때문에 비가 많이 와서 물이 불어가지고 배스가 또 안 보여. 아씨.
전방에 급커브 취향입니다.
아씨. 하... 그래서 재미가 없어요. 어. 여러분 알죠? 심지어 진짜 낚시 같은 경우에는 물이 맑으면은 더 안 잡혀. 나도 이거 이유는 모르겠는데, 진짜 이유는 모르겠는데 물이 더러우면 잘 잡혀요. 신기하게. 물이 더럽지? 잘 잡히고, 진짜 물이 깨끗하면은 물고기 거의 안 잡혀요.
전방에 급커브
이건 진짜예요. 이거 구라 아니야. 거짓말 아니야. 진짜예요. 예. 못 믿겠지만 진짜예요. 어. 뭐 핑계, 변명 같지만 진짜예요. Real true. 어, 리얼 진짜예요. 예.
자, 집에 다 왔습니다. 어, 낚시하러 누구 오셨나 본데. 어, 차가 여기 주차돼 있네. 야, 오늘 월요일 낚시하신다고? 아, 그럴 수 있겠다. 토, 일, 월, 월요일날, 어, 월, 월차, 어, 연차 내가지고 이렇게 토, 일, 월 쉬는 사람들. 응. 근데 저기는 거의 안 잡히는데, 응. 저기는 거의 헬인데, 헬. 거의 헬 게이트인데, 저기는 진짜. 완전 헬 게이트인데, 저기. 여러분, 제가 낚시를 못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진짜 낚시 많이 해본 사람이에요, 진짜로. 예. 근데 저곳이 안 잡히는 것 뿐이야, 진짜. 어, 약간, 맞다. 여러분들, 저, 저희 집 드디어 염소집 만들었습니다. 우리, 우리 아버지가 염소 풀어놓으려고 염소를 완전, 어, 바리바게트를 만들었어요. 바리바게트? 바리바게트? 파리바게트? 잠깐만. 아, 그, 아이, 그, 파리게이트. 어, 아니, 파리게이트? 뭐지? 바이게이트? 아, 뭔데? 하여튼 그거 만들어가지고, 어, 염소가 나올 수가 있어, 밖으로 이제. 어. 바이바게트? 뭐였더라? 아씨. 아, 내가, 씨, 머리가 안 좋아. 맨날 이래요. 어. 제가, 원래 이렇게 머리 안 좋으면 이렇게 고생해요. 예. 예. <laughs> 뭐야. 에, 아유, 어, 염소지. 어, 이거 생존자. 어, 경계심이 심해요. 맞습니다. 물이 많든 적든 없으면 뭐 잡을 수 있어요. 어. 아, 맞다. 아, 맞다. 아, 바- 바리게이트. 맞다, 맞아, 맞아. 어, 맞아. 어, 바리게이트, 바리게이트. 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인정한 남자다. 그지? 그래, 맞아, 맞아. 맞다, 맞다, 맞다. 바리게이트. 어.
후방 카메라가 분리되었습니다. 시스템을 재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이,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 제가 보여드릴게요. 음, 저희 아버지가 어제 만든 작품이신데, 이제, 어, 이제 염소 같은 경우에는 풀을 많이 먹기 때문에 이게 감당이 안 되신대요. 그래가지고 아버지 만드신 건데, 이제 요렇게, 어, 바리게이트 쳐져 있어요. 이 바리게이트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이렇게까지. 그래서, 어, 염소가 못 나와. 어, 내가 한번 염, 염소 한번 풀어볼게요. 예. 이렇게 보시, 이렇게 문을 열면은, 이렇게 열려, 이렇게. 이게 열리는데, 근데 이거 문 잠글 수가 없네. 됐다. 우리 장군씨, 아이고, 우리 장군씨. 아, 우리 장군씨, 그래, 그래, 우리 장군씨. 응. 우리 장군씨, 응. 우리 장군씨, 응, 그래, 그래, 우리 장군씨, 응. 어, 이렇게 해서 장갑, 한, 장갑 염소 풀어보겠습니다. 어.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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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임마. 어. 어, 자, 이렇게 해서, 어, 다 애들이 먹어요. 이렇게, 어, 꼬, 고추, 뭐, 가, 자, 가지 먹으면 안 되는데, 가지는? 어, 이게 우리가 키운 가지거든요? 얘들아, 가지는 먹지 마, 알겠지? 어, 가지 먹으면 너희, 이거, 이거 먹는 순간 너희들 다 고기 되는 거야. 응? 가지 먹지 마, 알겠지? 너희 먹는 순간 고기, 고기 돼, 고기. 잘 먹죠? 어. 먹는 것 봐, 진짜. 미쳤어. 응. 와, 정말 다 먹어치운다, 다 먹어치워. 와, 다 먹어치운다. 와. 와, 정말 다 먹어치운다, 얘들아. 어, 우리 안희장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예. 염소전장 같은 <laughs> 농장 인정. 펫방 처음이죠? 예. 아유, 잘 먹네, 우리 염소들. 응? 아유.
어, 여러분들, 우리는, 어, 우리는 풀을 안 깎아요. 염소가 다 깎아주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그 뭐냐? 그 제초기? 아닌데? 여러분 뭐지? 풀, 풀 깎는 걸 뭐라 하더라? 풀 깎는 걸 뭐라고 하더라? 기억이 안 나네. 우린 그런 걸 안 해. 어, 염소가 다 먹어주거든. 예. 아, 맞다. 예초기, 예초기. 그래. 예초기. 아, 뚱땡이 제초기래. 어, 멍충이. <laughs> 나, 어우, 어우, 나시래. 어우. 음. 야, 때리지 마, 염소 너 임마. 어, 여러분들, 제가, 얘, 이 친구가 짱이에요. 이 친구가 대장, 대장. 얘가 힘 되게 세. 이 친구가 완전 힘 세가지고 얘가 다 이겨, 이 친구가. 어, 늘 때려, 애들을. 이 나쁜 새끼 저거. 예, 위쪽 막았습니다. 예. 아, 그, 저, 저 친구가 이제 보아라는 염소예요. 보아. 저 친구 흑염소는 아니야. 예. 어, 이 친구들은 흑염소고 얘는, 어, 보아라는 염소입니다. 아유, 잘 먹네. 음. 맛있어? 아유, 잘 먹네. 애들 봐. 와, 되게 잘 먹네. 어, 염소 고기용이에요. 아, 뚱땡아 제초, 뚱땡아, 아, 제초기 맞아요? 어, 미안하다. 어. 야, 가지 먹지 말라고 했지, 내가 너 임마. 야, 야, 너 가지. 아, 너 죽었다. 넌 진짜 안 되겠다. 내가 너를, 어, 고기로 먹어야겠다, 너 진짜. 아, 그, 씨. 어, 우리 장군이? 어, 우리 장군이 보고 있는 것 봐. 응? 장군이 가만히 앉아 있어요, 그냥. <laughs> 장군이, 장군이 개 봐, 어. <laughs> 장군이 봐. 자, 여러분, 저 혹시, 여러분 이거, 여러분 혹시 가운데 이거 보이죠? 가운데 요거. 요거, 어, 요거, 어, 요거, 어, 검정색 똥 보이죠? 염소들이, 어, 방금 나오면서 똥 싼 거예요. 어, 방금 싼 것들. 아, 목줄? 어, 하도 싸우니까 매달두려고.
예. 어, 진짜 장, 진짜 장군이 있으면은 장군 염소 모르긴 해요, 진짜로. 어, 장군이가 염소 관리하긴 해. 여러분 그거 알아요? 진짜 염소가 탈출하지? 장군이가 짖어요. 그럼 그때 알아. 그러면 어? 딱 가면은 어, 진짜 염소가 나와 있어. 그러니까 어, 장군이는 염소를 안 죽여요. 어, 장군이 염소를 아무 물지도 않는데, 어, 근데 어, 만약에 어, 염소가 이탈한다. 염소 어디 간다 하면은 어, 장군이 짖어요. 예. 우리 엄준씨 출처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예. 아유, 잘 먹어, 잘 먹어. 아유, 잘 먹네. 응, 아이고, 아이고, 잘 먹어. 어, 참. 어? 보기 좋아요, 그쵸? 어?
시즈행님 쿠키 열 개 감사합니다. 갑자기 염소가 달려와서 들이받으면 레전드.
아, 열 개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염소 저 안 받아요. 어, 제가 밥 주는 사람이라 가지고, 여러분 알죠? 아, 원래 밥 주는 사람들은 안 건드려요. 예. 아, 정말, 다른 사람들은 건드리는데, 저는 안 건드려요. 밥 주는 거 알고 있으니까, 염소들이. 예. 아니, 암컷도 들이받아요. 어, 여러분, 저 갈색 친구가 암컷이에요. 예. 근데 엄청 들이받아. 아, 잘 처먹네. 아이고, 맛있게 잘 먹네. 어, 주인은 알아봐요. 그러니까, 염소들 멍청해요. 멍청하긴 한데, 원래 있죠, 애들은, 어, 뭐냐, 그, 염소는, 어, 그런 친구들이야. 어, 내가 이제, 원래, 이, 제가 밥을 오 일치를 줘도, 그 오 일치를 그냥 하루 만에 다 먹는 친구들이에요. 약간 멍청한데, 근데 이제, 어, 그, 밥 준 사람들은 알아봐. 내가 가면은 밥 달라고 막, 에이, 밥 달라고, 에이, 막 이래요. 내가 가면은, 응. 아, 부르면 안 오지. 응. 야, 염소야. 야, 염소들. 일로 와봐. 야, 일로 와. 보아야, 일로 와. 야, 보아, 일로 와봐. 어, 안 오죠? 어, 안 와요. 어. 장군이 코를 물어요. 어, 코는 죽여요. 어. 그 장군이는 안 죽여요, 그냥. 어.
자, 여러분, 어, 제가 염소를 풀어놓은 지 십 분도 안 됐는데요. 이 앙시요. 예. 이 앙상한 가지를 보십시오. 이 무서운 새끼들. 이 무서운 놈들. 예. 이 무서운 놈들. 와, 무서운 놈들, 진짜. 와, 이 무서운 놈들. 응? 아, 저리 가, 임마. 어. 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우리 장군이가 안 물어요. 야, 염소도! 아, 저기, 저, 여러분, 여러분, 제가, 여러분, 제가, 제가, 수컷이야, 수컷. 야, 수컷이라 가지고 미쳐. 야, 하지마, 방송에서! 야, 씨, 또 큰일 나려고, 진짜. 여러분, 잘 나와요? 여러분, 잠깐만, 여러분, 조금만 참으세요. 어. 자, 여러분들, 얘가 수컷이야, 수컷. 내가 수컷이라 가지고 계속 하려고 해서 막 등에 타요, 이 친구가. 어. 그래서 그, 그 막 등에 타. 어. 아까 사실 그 방송에 나왔었는데 다행히 렉 걸려서 안 나왔습니다. 큰일 날 뻔했네. 어, 큰일 날 뻔했네. 어, 큰일 날 뻔했네. 아유, 잘 먹네. 어. 아니야, 수컷, 수컷. 어. 야, 야. 야, 넘어가지 마, 임마, 씨. 야, 야, 넘어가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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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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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분하지, 흥분하지 마. 야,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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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흥분하지 마. 아, 발 봐. 와, 근육 봐. 와, 씨. 아, 다리 근육 봐. 와. 아, 애들이 이, 이런, 이런 이파리를 좋아하는구나, 애들이. 음. 그러니까. 애들이 이제 멍청한 게, 어, 멍청한데 밥은 정말 좋아해요. 예.
<laughs> 맞아, 애들은 어 먹으면서 싸. <laughs> 진짜로 저렇게 먹고 있으면 막 똥을 싸요, 막 계속. 어. 아유, 잘 먹네. 예. 아유, 잘 먹네. 아, 잡아 먹으면은 맛있지. 어. 어깨 대단히 맛있죠, 그냥. 우리 장군이 어, 똥은 어디 못 써요. 어. 어, 장군이 왜? 어, 장군아 왜? 아, 아! 오케이. 어. 잘 놀죠? 예. 개가 귀엽죠? 예. 항상 이러고 놀아요, 강아지하고. 예. 놀아주면 내일 가만히 있어. 자, 일단 저는 염소가 있는 틈을 타가지고, 예. 아, 염소 좀 청소 좀 하겠습니다, 집 좀. 음. 어, 걔가 주인 닮아, 진짜로. 어, 나 닮았어. 어, 내 아들인 것 같아. 어. 우리 콜은 누구 닮았는지 모르겠어요. 어. 우리 콜은 말을 더럽게 안 들어가지고.
아, 나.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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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 어떻게 알았지? 와, 천재들 진짜. 와, 역시 파수들 모르는 게 없어. 아, 역시 딱 보면 척이라고. 야, 나오지 마, 임마. 얘들아, 나오려고 하지 마. 자식들이 나오려고 지금 막, 어? 어딜 나오려고 자식들이 말이야. 여러분, 바로 이 주인이에요. 어, 제가 나가니까 우리 염소 저 따라오잖아, 얘들아. 그렇잖아요. 이게 바로 이 주인과 그 복종의 관계예요. 어, 제가 나가니까 나오잖아. 어, 진짜 여러분들 알죠? 이렇게 먹인 염소가요, 맛있는 고기가 돼요, 또. 응, 알잖아요. 여러분들, 그, 어, 봐봐요. 돼지를 키울 때도 만약에, 어, 방생하면은 더 맛있는 것처럼, 어, 닭도 그런 것처럼. 그렇죠. 어, 흑염소는 보약이지, 보약. 아, 자야 돼. 어, 얘 지금이 귀해요. 어, 애들 없을 때 지금 물을 줘야 돼. 어, 지금이 귀해야. 아이고, 우리 새끼야. 아이고, 일로와. 일로와. 어. 목 말랐어? 어, 물 마셔. 어. 아이고, 목 말랐어? 어, 일로와, 일로와. 어, 물 마셔, 물 마셔. 어. 아이, 목 말랐어? 어. 물 먹어, 물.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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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고, 목 말랐구나. 어. 어, 물 마셔, 물. 어. 물 먹어, 물. 어. 어, 털 느낌이요? 털, 야, 씨, 너 죽을래? 씨. 어, 털 되게 부드러워요. 예. 자, 여러분, 자, 미안하면 죄송합니다. 미안해요. 어, 염소가 너무 까불어가지고, 어.
다 먹었어, 너희들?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어. 에, 에, 그럼요. 어, 얘, 얘들도 자기 집이 어디인지 알고도 있어요. 예. 잠깐 일로 와. 너 안 되겠다. 일로 와봐. 애들, 너 지금 너 무서워하니까, 어, 너, 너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하면 있어. 어. 아, 걔 좀 이따 풀어줘야 돼. 걔는 아직은 아니에요. 어. 어, 장군이는 그냥 겁만 줘. 장군이는 그냥, 아, 냄새. 어, 그냥 냄새 맡는데, 콜은 그 냄새도 안 맡아. 그냥 죽여요, 그냥 바로. 아. 자, 이렇게 물을 갈아주면은, 아, 걔 아까 만졌어요. 예. 걔 아까 놀았, 같이 걔랑 아까 놀았습니다. 장군이, 장군아.